하카시아 주점으로 옮겨온 후로 어느덧 몇 년이 지나갔습니다. 요즘 따냐에게는 그 어느 때보다 큰 희망이 생겼습니다. 이반이라는 의과대학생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따냐보다 한 살 어렸지만 철학적인 사고를 하는 멋쟁이였고 지금까지와의 남자들과는 딴판으로 돈 욕심도 없었으며 그녀의 몸을 요구하지도 않았습니다. 난 따냐가 아름답게 살기로 굳게 마음먹은 여자라는 걸 잘 알아. 너에 관해서 괴상한 소리를 떠들고 다니는 놈들은 내가 가만히 놔두지 않을 거야. 내 영혼의 친구 따냐. 그가 따냐의 가슴을 벅차게 하는 것은 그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의사가 되면 가난한 사람들은 무료로 치료해 줄 거야. 사랑을 베풀 줄 모르는 인간은 신이 내린 혜택을 다 못 받은 불쌍한 피조물에 불과하니까. 난 따냐한테 많은 것을 배웠어. 아, 이 세상에서 이런 남자를 또 만날 수 있을까요? 따냐는 모든 걸 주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이반은 가끔씩 집에 찾아와 식사를 얻어먹고 학비를 약간 타가는 것 외엔 아무것도 바라지 않았습니다. 의사 자격 시험을 치른 날 그는 따냐가 좋아하는 장미를 한아름 들고 찾아왔습니다. 시험은 아주 잘 치렀어. 따냐가 날 돌봐주지 않았다면 어림도 없는 일이지. 그는 아이처럼 뒤에서 따냐의 목을 꼭 끌어안고 매달렸습니다. 깜짝 놀라게 해줄 일이 있는데 내 인생에서 아주 중요하고 특별한 일이야. 오늘은 안 되고 내일 말해줄게. 힌트를 주자면 사랑에 관한 것? 내일. 이반이 말한 내일이 오기까지 그녀는 설레임으로 가득 찬 꿈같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는 하루 동안 과연 어떤 준비를 해가지고 청혼을 할까요? 그녀 머릿속은 하루 종일 온갖 감동적인 장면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따냐는 가장 아름다운 옷으로 골라 입고서 기다렸습니다. 너무나 행복했기 때문에 그녀는 약간 불안했습니다. 이반이 여기 오는 길에 마차에 깔렸는데 숨을 거두면서 당신을 사랑하노라 전해달라고 했습니다. 누군가 이반 대신 찾아와 그렇게 말하는 불길한 상상이 들었지만 그녀는 머리를 흔들었습니다. 누구에게나 한 번쯤은 행복이 꽃피는 인생의 황금기가 있다고 하는데 이쯤이면 자신도 그걸 누려볼 때가 된 것입니다. 이반은 역시 햇살처럼 빛나는 얼굴로 나타났습니다. 따냐는 가슴을 진정시키며 이 순간을 평생 기억해두기 위해 눈을 크게 뜨고 정신을 집중했습니다. 오늘은 평소보다 곱절은 아름다운 것 같은데, 따냐? 정말 아름다워. 고마워, 이반. 자, 그럼 소개할게. 소개라니. 그의 등 뒤에서 종달새처럼 생명력이 넘치는 한 아가씨가 나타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이 엄청난 아가씨가 여긴 왜 왔을까? 이반이 가운데에서 소개했습니다. 자, 이쪽은 내 영혼의 친구 따냐. 그리고 이쪽은 젠피라. 젠피라 리자베타 파블로브나가 누군지 모르진 않겠지, 따냐? 그럼 모스크바에 사는 사람이 시장님의 딸이자 유명한 가수를 모를까 봐. 그런데 그런 분께서 여긴 무슨 일이실까? 그는 잠시 뜸을 들이고 대답했습니다. 젠피라는 이제 내 신부가 될 거야. 지난주 토요일에 처음 만났는데 우린 서로 한눈에 반해버렸거든. 나 같은 행운아가 <laughs> 또 있을까? 정말 축하해. 두 사람 서 있는 모습이 정말 <laughs> 잘 어울리는데. 오, 그런데 왜 그렇게 떨고 있는 거야, 따냐? 몸이 안 좋은 거야? 감기가 걸린 것 같은데 금방 괜찮아질 거야. 따냐는 손님들을 위해 차를 준비했습니다. 그녀의 삶은 어째서 이 모양일까요? 도대체 무슨 운명을 타고났기에 이토록 끊임없이 괴로움을 겪어야 하는 것일까요? 두 사람이 가고 난 뒤 그녀는 침대에 털썩 쓰러졌습니다. 어려서부터 무수한 상처를 견뎌온 따냐였지만 그날은 눈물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너의 고향은 저 먼 별나라. 널 이 세상에 보낸 건 사랑을 모르니 사랑을 알아오라고. 사랑 한 번 베풀 때 장미 한 송이, 수백만 송이가 피면 떠나온 고향 문 다시 열린다네. 17살의 그날 밤 별이 따냐에게 들려주었던 이야기입니다. 따냐의 삶에 기둥처럼 버티고 서서 그녀가 슬퍼하지 않도록, 지치지 않도록 힘을 주던 이야기였지만 이제는 생각하기 싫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꾸며낸 이야기일 뿐입니다. 더 이상 그 별나라를 생각하며 장미꽃을 피우려다가는 비참하게 죽고 말 것만 같았습니다. 따냐가 슬픔에서 벗어나 다시 사랑을 베풀 수 있는 힘을 얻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어쨌든 그녀는 마음의 상처가 회복되는 듯하자 다시 예전의 그 바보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녀가 변했다는 것을 금방 알아봤습니다. 전에 그녀가 사랑을 베풀 때는 사람을 기분 좋게 하는 상쾌함이 풍겼지만 이제는 그것이 사라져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맥이 탁 풀려 있었습니다. 생기가 사라져버린 따냐. 그 후로는 불행인지 다행인지 그녀에게 더 이상 남자가 생기지 않았습니다.